보라색 쪽가위 언박싱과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재봉 도구와 함께 유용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재봉의 즐거움을 더해줄 4종 세트, 송곳, 룰렛, 쪽가위, 실뜯개가 실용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지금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바느질의 완성도를 높여줄 필수템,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씨타임 큐티 낚시줄 커팅 쪽가위 랜덤 발송 1410원에 득템하세요. 낚시, DIY, 섬세한 작업에 유용하게 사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3위입니다. 해피베어스 베이직 쪽가위 4개가 행운처럼 당신을 찾아가요. 깜찍한 디자인의 쪽가위가 랜덤 발송되어 소소한 기쁨을 더해줄 거예요. 4,800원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엘리식스 둥근날 안전 코가위는 4,870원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둥근 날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더욱 산뜻합니다. 섬세한 작업에 유용하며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섬세한 자수 작업에 딱 맞는 대만 미니 퀼팅 가위. 깜찍한 사이즈와 세련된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되었어요. 지금 6.